안녕하세요. 조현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가 사회 시간에 공부를 하고 있는 내용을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한 다음에 네, 다시 한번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일제강점기 일본 제국주의에서 어, 강압적으로 조선을 침략한 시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어, 천구백십 년에 우리가 나라를 빼앗겼다고 했습니다. 국권 피탈을 당하고 네, 총독부라는 것이 대한민국에 생겼다고 했어요. 아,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한제국에. 그래서 그때 이제 국권을 피탈당한 상징이 바로 조선의 총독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조선 총독부에서 일본 관리들이 조선인들을 네, 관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와중에 뭐 태형, 조선인들을 때렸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뭐 토지 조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쌀을 일본으로 가져간다거나 하는 일들이 있었고, 자, 나라를 빼앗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많이 힘들어했는데 그 와중에 미국의 대통령이 이 민족 자결주의라고 하는 거를 네, 발표했다고 했죠. 그래서 민족이 스스로 자기의 운명을 결정해야 된다라는 요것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어떤 희망이 되어서 그것이 커져서 나중에는 삼일운동으로까지 발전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삼일운동은 여러분 요 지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은 곳에서 네, 발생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빨간색은 큰 시위, 파란색은 작은 시위인데요. 빨간색은 만 명 이상이 모인 시위입니다. 그 숫자만 헤아려 봐도 굉장히 많은 곳에서 네, 시, 대규모 시위가 천구백십구 년 삼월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에 힘입어서 이제 우리나라는 나라를 되찾으려는 노력으로 임시정부를 만들었다고 했죠. 근데 우리나라에 못 만들고 바로 중국 상하이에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삼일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독립운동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까지는 어, 일본 제국, 일본 제국이 어, 무력으로 막 조선인들을 압박했어요. 태형처럼 이렇게 때리거나 교사들이 뭐 이렇게 칼을 차고 총이나 이런 걸로 겁을 주어서 네, 굉장히 조선 사람들을 힘들게 했다면은 삼일운동이 일어나니까 어, 조선인들을 그냥 막 이렇게 압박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헌병경찰제를 폐지하고요. 신문과 잡지를 네, 발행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허용을 해주는 거죠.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어, 무섭게만 하면 반감이 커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뭐 사탕도 주고 뭐 쉬는 시간도 조금 더 많이 주고 그런 식으로 통치 방식을 바꾼 거예요. 삼일운동 이후에.
진짜 그럼 좋겠다.
네. 그리고 어, 그럼 네. 그렇게 했지만 그래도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어, 경찰, 헌병경찰제만 없었을 뿐이지 경찰제는 더 강화했고 신문을 네, 발행하게 해줬지만 미리 검열을 했대요. 그래서 불필요한 내용, 일본의 불필요한 내용은 삭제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 과정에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노력을 했냐. 단어 위주로 볼까요? 물산 장려운동. 자, 물산은 그 지방에 생산되는 물품인데요. 어, 그러니까 물건을 생산하게 장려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물건이 만들고 많이 팔리고 많이 쓰이면 회사에서 돈을 벌고 또 회사가 또 투자를 하겠죠. 그래서 경제가 발전할 수 있게. 그렇죠? 그리고 대학 설립운동. 대학을 만들어서 네, 우수한 인재를 키우려고 한 거죠. 자, 그 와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국과 일본 학생 간에 충돌이 있었대요. 이게 광주 학생 항일운동인데요. 자, 민족차별과 식민지 교육을 철폐하면서 대규모 시위를 했다고 하네요. 자, 밑에 있는 사진은 물산 장려운동에 대한 신문기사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내 살림 내 것으로, 조선 사람 조선 것, 그러니까 국산품을 애용하자라는 내용의 신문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천구백이십칠 년에요. 자, 신간회라고 하는 항일단체를 만드는데요. 항일단체는 일본에 대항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활동들을 했냐면요. 신간회는 한국인 위주의 교육을 실시했고요. 착취기간을 철폐, 없애는 이런 활동들을 했다고 합니다. 자, 신간회뿐만 아니라 자, 이제 군대를 더 잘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독립군이 생겨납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김좌진 장군 나와 있죠? 청산리 대첩, 그리고 홍범도 장군, 봉오동 전투, 삼일운동 이후에 있었던 전투들입니다. 자, 이 독립군을 없애려고 일본이 여기 중국 땅까지 쫓아갔다가 여기에서 당한 거죠. 밑에 보면 봉오동 전투의 홍범도 장군에 대해서, 그리고 청산리 대첩의 김좌진 장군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김좌진 장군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누구의 아버지입니까? 네?
네?
김두한. 김두한 알아요?
네.
네.
네, 김두한.
종일 사나이 용의 아들.
저 우리나라에서 국회의원도 했던 어, 조직 조직폭력배인데 약간 정의로운 조직폭력배잖아요. 그분의 아버지로도 유명한 분입니다. 홍범도, 김좌진 여러분들이 독립군으로 활동을 했었다는 거. 자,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대가 넘어가면서 자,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일본이 이걸 탄압한 거야. 그래서 삼십일 년에 뭘 만들냐면 한인 애국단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요. 누가? 우리 김구 선생님께서. 네.
그래서 이봉창, 윤봉길 이런 분들이 네, 중국에서 많은 활동을 했죠. 자, 이봉창 의사는 뭘 했나요? 열사라고 하나요?
의사예요.
그렇죠. 일본 왕의 마차를 뭘 던졌어요? 폭탄 던졌죠. 폭탄. 그죠? 그리고 윤봉길 의사는 뭘 했나요? 중국에서
도시락 폭탄 아니에요?
그렇죠. 공원에서 일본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폭탄을 던졌다고 합니다. 자, 이런 노력들을 계속 했었다는 거 우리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삼일운동 이후에 물산장려운동, 대학 설립, 독립군 신간회, 홍범도, 김좌진, 이봉창, 윤봉길, 그리고 김구 선생님의 한인애국단, 이런 활동들이 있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네!
어렵나요?
아니요.
아니요!
쉽나요?
네.
네!
지우 할 말 없나요?
안 기모째.
네. <laughs> 상지 할 말 없나요?
에휴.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